담장을 넘어갔습니다. 자, 중견수 뒤로 넘어가는 큼지막한 홈런. 자, 이 점 홈런. 이 점 홈런으로 자, 십일 대 영 크게 앞서가고 있는 갈산초등학교.
자, 이구 쳤습니다. 자, 큽니다, 큽니다. 자, 넘어갔습니다. 홍지용 선수 만루 홈런. 자, 우측 담장을 넘기는 만루 홈런. 자, 십사 대 오.
쳤습니다. 큽니다. 어, 강남초등학교 체육관 옥상으로, 네, 체육관 옥상으로 공이 넘어가면서 네, 홈런이 됐습니다. 홍지용 선수 큰 타격 만들어낸 홍지용 선수 기분 좋게 네, 더그아웃으로.